풀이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재무상태표 작성 기준 중 그 내용이 가장 적절한 항목은, 일 번은 자산과 부채는 유동성이 큰 항목부터 배열하도록 되어 있어요. 유동성, 현금화가 빠르다라는 뜻이에요. 유동성이라는 말은. 그래서 유동성, 현금화가 빠른 것을 얘기를 하고 큰 것부터 기록합니다. 그 다음에 자산부채 자본은 항상 총액으로 표시해야 하고요. 우리 회계는 순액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어, 자산부채는 결산일 기준 일 년, 일 년 또는 정상 영업주기를 기준으로 구분 표시하게 된다. 네, 일 년 기준으로 유동과 비유동을 구분 표시하게 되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고요. 자본 항목 중 잉여금은 주주와의 거래인 이익잉여금과 영업활동의 결과인 자본잉여금. 자리가 바뀌었죠. 그렇죠? 네. 자, 이 번. 열거된 항목 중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의 개수는 자기압수표, 우편안증서, 보통예금 이렇게 세 개입니다. 선인장 수표는 어음과 똑같다 했고요. 우표는 통신비예요. 우표는 비용이에요. 자산이 아니라. 우표는 편지 붙일 때 쓰는 거죠. 그죠? 네. 자, 그 다음 문제 삼 번. 회사는 현금주의에 의하여 당기순이익을 계산한 결과 순이익이 삼십만 원이었다. 이천이십일 년 말은 이천이십 년 말에 비해 매출 채권 감소 칠만 원, 미지급 비용 감소 오만 원이 발생하였다. 발생주의 기준에 의한 이천이십일 년도의 회계 연도의 당기순이익을 계산하면 그랬거든요. 아, 얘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가 조금 어렵겠네. 미지급 비용의 감소는 실제 돈 거래가 발생하지 않고 매출 채권의 감소는 돈 거래가 발생을 하죠. 이해가 되셨나요? 아시겠나요? 그래서 어, 매출 채권 감소만큼은 수익으로 잡아놨던 거고, 그냥 쉽게 설명드리면 수익으로 잡아놨던 거고, 어, 미지급 비용의 감소는 비용으로 잡아놨던 것들이에요. 그래서 얘를 반대로 처리를 하게 되면, 반대로 처리를 하게 되면 매출 채권에서 우리가 현금 칠만 원 들어온 것만큼을 빼줘야 하고, 그 다음에 거꾸로 비용의 감소, 어, 오만 원만큼은 플러스를 해주셔야지 돼요. 어, 이거 너무 어렵다. 회계 일 급에서 나오기에. 그래서 일단 정답은 사 번입니다. 사 번인데 현금주의라고, 여기 문제 하나 버릴까요 그냥? 현금주의는 무조건 돈을 기준으로 들어왔다 나갔다를 기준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문제 푸는 방식하고 조금 반대의 성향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 네, 그냥 요 정도만 하고 넘어갈게요. 현금주의는. 자, 그 다음에 문제 사 번. 다음 중 부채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부채는 과거 거래 사건의 결과로 현재 기업 실체가 부담하고 있는 미래의 자원의 유출 또는 사용이 되는 의무이다. 맞죠? 부채는 항상 정, 정상적인 영업주기 내의 상환 여부에 따라 유동부채와 비유동부채로 분류한다. 아, 이 멘트가 조금 애매하다. 삼 번 퇴직급여 충당부채는 보고기간 말 현재 전 종업원이 일시에 퇴직할 경우 지급해야 할 퇴직금 상당의 금액으로 한다. 네, 맞고요. 충당부채는 과거의 거래나 과거의 사건이나 거래의 결과에 의하여 현재 의무로서 지출의 시기 또는 금액이 불확실하지만 그 의무를 이행하기 위하여 자원이 유출될 가능성이 매우 높고 또한 당해 금액을 신뢰성 있게 측정, 추정할 수 있는 의무를 말한다. 네, 아, 정답 이 번이라고 해야 할 것 같네요. 여기서 이제 정상 영업주기라고 하는 표현 때문에 조금 문제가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문제가 위에 있는 일 번 문제랑 같이 나오면 안 돼요. 구분하기가 너무 애매해져 버리니까. 일 번 문제 일 년 기준으로 정상 영업주기를 기준으로 구분 표시한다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밑에서는 정, 어, 정상 영업주기 내에 상환 여부에 따라서만 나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영업주기 내에가 아니라 다음 일 년까지를 우리가 유동이다. 일 년 기준, 결산일 기준 일 년으로 해서 유동부채와 비유동부채를 구분하기 때문에 이 영업주기라는 표현이 조금 애매한 표현입니다. 아까 위에 일 번 문제에서는 뭐 할 수 있는 게, 어, 삼 번밖에 없기 때문에 그냥 정상적인 영업주기를 포함한다 이렇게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지금 문제 사 번 문제에서는 조금 애매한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저는 그래서 문제 이렇게 내면 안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왜냐하면 영업주기가 일 년인 회사도 있고요. 육 개월 기준인 회사들도 있고 회사마다 영업주기가 틀려요. 분기가 다. 그래서 어, 정확하게는 우리가 그냥 결산일 기준 일 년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는 유동과 비유동을 구별한다. 이렇게 머릿속에 있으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 다음 문제 오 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재무회계 개념 체계에 대한 설명이다. 회계정보의 질적 특성이 신뢰성을 갖기 위하여 필요한 요건이 아닌 것은? 그러면 신뢰성은 제가 외우시지 않아도 된다 그랬고 목적 적합성 외우라 그랬으니까 예피적 나와 있는 피드백 가치가 정답이 되겠네요. 이해되셨죠? 네. 아래 건물과 관련한 지출 중 자산의 가치를 증가하는 자본적 지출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생산력 증대, 그 다음에 엘리베이터를 설치하면 자산의 가치가 올라가겠죠. 네. 그 다음에 철골 보강 공사, 그러면 리모델링 한다라는 개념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가치가 올라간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건물의 도색은 원상 복구하는 개념이에요. 왜냐면 처음에 건물 깨끗했겠죠? 그렇죠? 쓰다 보니까 지저분해져서 다시 도색을 하는 거는 원상 복구해주는, 그래서 수익적 지출이 되게 됩니다. 사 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시산표와 관련된 다음 설명 중 잘못된 것은 시산표 등식은 기말자산 총 비용을 더해서 기말부채 기초자본 총 수익의 계산식을 가져요. 네, 어, 이거 잠시 후에 설명을 하나 드릴게요. 그리고 잔액이 남아있는, 잔액이 차변에 남아있는 계정은 자산과 비용이 차변에 남도록 되어 있고, 분개는 거래 이중성에 입각하여 차변 요소, 대변 요소로 결합되고요. 시산표상에서 발견할 수 있는 오류는 계정 과목의 오기가 아니라 차변과 대변을 어, 잘못 기재했을 때, 그러니까 어, 어느 한쪽을 잘못했을 때만 얘는 오류를 발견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양쪽을 모두 다 틀리게 되면 또 오류를 못 찾아요. 왜냐하면 시산표는 집계를 해서 그 집계 상황을 가지고 오류를 판단을 해주는 거거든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차변 대변에 백만 원, 백만 원 써야 되는데 오십만 원, 오십만 원 썼다. 그럼 금액이 똑같죠? 그럼 못 찾아요. 어느 한쪽이 틀려야 얘가 합계가 안 맞으니까 오류를 발견할 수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네. 그 다음에 시산표의 등식은, 시산표의 등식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합계잔액 시산표 들어가 보시면 자산과 비용은 잔액이 항상 차변에 남도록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부채, 자본, 수익은 항상 대변에 잔액이 남도록 되어 있어요. 아시겠죠? 자, 그런데 우리가 시산표 등식을 보면 시산표 등식은 여기에 있는 자산은 기말의 자산이에요. 잔액시산표 등식. 여기 있는 부채도 기말부채예요. 기말부채. 그런데 자본이 기초자본이 들어가요. 기초자본이. 자, 이건 왜 그러냐면 기말의 자본은 기말의 자본은 어떻게 되냐면 기초자본에 플러스 당기순 이익 혹은 마이너스 당기순 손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내 자본에다가 이익을 더한 게 기말자본이 된다. 이익이 발생했다라는 경우는. 그러면 결국은 여기다 기초자본만 쓰고 나면 수익과 비용을 계산하면 수익이 더 크면 이익이 생긴 거죠. 그 이익 금액이 자본에 플러스가 될 거다 어차피. 이해가 되시나요? 아시겠나요? 그러니까 기초자본이 있는데 수익하고 비용이 양쪽의 합은 같아야지 된다라고 하면 비용 크기에 맞추면 수익이 더 클 거 아니에요. 이익이 생겼을 때. 그럼 그 큰 부분을 자본에다가 포함을 시켜버리게 되면 그때는 걔가 기말자본이 돼버리니까. 그래서 시산표에는 기초자본을 쓰셔야 합니다. 기초자본이 나오고 수익과 비용의 차액만큼이 어차피 나중에 자본의 플러스 마이너스가 될 것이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래서 시산표 등식은 기말자산 플러스 비용은 기말부채, 기초자본, 수익을 더한 것과 같다. 이런 식이 나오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네. 그래서 일단 정답은 사 번이 됩니다. 계정 과목을 틀리게 쓰는 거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시상표에 우리가 분개를 했는데 분개를 했는데 뭐 외상매출금 백만 원, 뭐 대변에 뭐 현금 백만 원이다 이렇게 적었어요. 근데 외상매출금이라고 적어야지 될 건데 얘를 뭐 그냥 어 뭐 받으러옴이라고 적었다. 이렇게 계정 과목을 잘못 적었다. 그럼 어차피 외상매출금 자산에 있는 거고 받으러옴도 자산에 있는 거니까 금액 쓴 거는 똑같죠. 그러니까 양쪽의 합은 무조건 똑같이 나오게 된다. 그러니까 이름 바꿔서 쓴 거 가지고 합계가 틀어지지는 않을 것이다. 이해가 되시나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문제 팔 번. 자본잉여금. 자본잉여금은 뭐뭐뭐 있었죠? 주감자 세 가지예요. 주식 발행 초과금, 감자차익, 자기주식 처분이익. 이렇게 세 개를 더해주시면 되니까 구십만 원이 나오나요? 네, 주식 발행 초과금, 감자차익, 자기. 이것도 잘 모르면 계정과목 및 적외등록 들어가면 그냥 바로 나와요. 네. 자, 그 다음 문제 구 번. 기계장치가 고장났다. 수리하여 재사용하면 삼십오만 원의 수리비가 투입되어야 하고 폐기하는 경우 십오만 원 받을 수 있지만 대체할 다른 기계장치 구입에 육십만 원이 소요된다. 이 경우 매몰원가의 금액은. 근데 이거 다 의미 없어요. 매몰원가는 무조건 내 장부가라 그랬죠. 무슨 가격이요? 장부가. 그러면 내 취득원가는 얼마짜리예요? 백만 원짜리죠. 이해가 되셨나요? 네. 그래서 정답은 사 번 백만 원입니다. 이해가 되셨습니까? 네. 만약에 여기 문제상에서 감가상각 누계액이 만약에 나와 있다. 그러면 감가상각 누계액을 뺀 나머지 금액을 매몰원가, 장부가라고 해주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지금은 감가상각 누계액이 안 나와 있으니까. 네. 자, 보조부문 원가를 배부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이 잘못된 것은 직접 배부법은 보조부문에 배부하지 않는 방법, 단계 배부법은 우선 순위를 결정하는 방법, 상호 배부법은 모두 고려하는 방법. 이해가 되셨나요? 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입니다. 어, 우리가 단일 배분율법이라는 게 있고 이중 배분율법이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우리가 제조간접비를 이렇게 봐요. 자, 제조간접비를 우리가 고정제조간접비가 있고 변동제조간접비가 있죠. 맞나요? 이해가 되시나요? 자, 우리가 제가 부문별 원가 계산을 설명드릴 때는 부문별 원가 계산에는 제가 고정 제조간접비, 변동 제조간접비 구분을 안 하고 설명드렸어요. 그냥 제조간접비라고 하는 걸로 설명을 드렸거든요. 근데 얘를 만약에 이렇게 세분화한다. 그럼 예를 들어서 뭐 절단, 조립, 동력, 수선 뭐 이렇게 있다. 그러면 저는 제조간접비를 그냥 금액 하나씩만 썼었거든요.
금액을 하나씩만. 제조간접비를 각 부문에 배분했을 때. 그런데 얘를 몇 가지로? 두 가지로 나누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는 고정제조간접비, 변동제조간접비 이렇게. 그러면 이제 방법은 어떻게 되냐? 예를 들어서 고정제조간접비는 그냥 직접 배부법 쓰겠습니다. 변동제조간접비는 단계 배부법을 쓰겠습니다. 이렇게 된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셨나요? 그러니까 둘을 묶어서 같은 방법을 쓰겠다 라고 하면 단일 배분율법인 거고, 둘을 따로따로 서로 다른 방법을 쓰겠다. 그러면 그때를 우리가 이중 배분율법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셨나요? 그러니까 제조간접비가 합쳐져 있냐? 아니면 제조간접비를 분리했냐? 분류해서 따로따로 다른 방법을 쓴다. 그러면 이중배분율법이라고 하는 거고, 같이 쓰면 단일배분율법. 그래서 뭐라고 돼 있냐면 보조부문 원가를 변동원가, 고정원가로 구분해서 각각 다른 배부 기준을 적용. 둘이 서로 다른 배부 기준을 적용을 했으니까 이중배분율법이 되겠죠. 서로 다른 방법은 이중배분율. 단일 배분율은 서로 같은 방법. 두 개를 그냥 어차피 그러니까 합산해서 처리하면 되죠. 같은 방법으로 배분을 할 거니까. 네. 그래서 사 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자, 십일 번 조화원가 계산 시 선입선출법에 의한 완성품 환산량이 평균법에 의한 완성품 환산량과 동일한 경우. 그럼 완성품 환산량 어떻게 계산한다 그랬죠? 기말에 완성수량을 더해서 기초수량을 빼면 된다 그랬죠? 그럼 여기까지 계산하면 평균법이라 그랬고 끝까지 가면 선입선출법이라 했잖아요. 그죠? 그럼 평균법과 선입선출법이 같으려면 뭐가 없으면 된다? 기초가 없어버리면 둘이 같죠. 기초재공품이 없는 경우 일 번이 정답이 되겠죠. 기초가 없으면 평균법과 선입선출법은 같아요. 단기분만 가지고 처리를 하게 되니까. 그래서 일 번이 정답. 자, 다음의 설명에 해당하는 것은 어, 일반적인 관련 범위 내에 조업대의 변동과 관계없이 발생 총액이 일정하다. 고정비네요. 맞죠?
네.
고정비? 그럼 고정비 뭐뭐뭐 있다고요?
음, 세금, 보험료,
응. 감, 임, 보, 세 이렇게 네 가지가 있다 그랬어요. 그죠? 맞나요? 네, 감, 임, 보, 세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죠? 이해되셨나요?
네.
네, 십삼 번 다음 중 부가세법상 원칙적인 조기 환급과 관련된 내용으로 틀린 것은 그랬네요. 어, 우리 안 배웠던 거예요. 조기 환급은. 그래서 우리가 어, 매입세액이 더 많으면 환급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매입세액이 많으면 환급을 받아야 되는데 일반 환급은 확정신고 기한 경과 후 삼십 일 이내에 환급을 받아요. 일반 환급은 언제 받는다고요? 확정신고 기한 경과 후 삼십 일 이내에.
이렇게 환급을 받는데 조기 환급은 누가 조기 환급 대상자냐면 영세율을 적용받는 사업자가 조기 환급 대상자예요. 그러니까 영세율, 수출을 업으로 하는 사람들은 매입세액은 발생을 하는데 매출세액이 없어요. 이해가 되셨나요? 수출은 부가세를 받아올 수가 없으니까. 그러면 매입세액은 계속 환급은 받아야 되는데 계속 묶여있는 상황이 생기다 보니까 이 매입세액을 빨리빨리 환급받도록 해주는 게 조기 환급이라고 하는 제도예요. 그래서 매월 혹은 매 이월 단위로 신청을 하는데 신고기한 경과 후 십오 일 이내에 환급해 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머릿속에 아, 조기 환급은 십오 일, 일반 환급은 삼십 일 이내에 환급해 준다. 그리고 일반 환급은 확정신고 기한 경과 후 삼십 일이에요. 확정 때만 환급을 받아요. 예정 때는 환급을 못 받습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네. 그래서 환급 신고 기한이 경과 후 십오 일 이내에 환급해야 한다. 조기 환급은 예정 신고 기간 중 또는 과세기간 최종 삼월 중 매월 또는 매 이월을 말한다. 네, 아무 때나 받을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조기 환급 기간이 끝난 날부터 십오 일 이내에 조기 환급에 대한 과세표준 환급세액을 신고할, 말이 안 되죠. 신고를 해야 그 다음에 환급이 이루어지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셨나요? 그러니까 이 문제는 아무것도 몰라도 그냥 답은 삼 번이네요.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대상이 어떻게 돼요? 신고를 해야 돈을 환급받아야 되는지 돈을 납부를 해야 되는지를 알 수 있겠죠. 그쵸? 그러니까 돈부터 내주고 나중에 신고서를 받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조기 환급이 끝난 날부터 십오 일 이내에 조기 환급 기간에 대한 과세표준 환급세액을 신고해야 되는 게 아니라 신고를 먼저 하고 나면 십오 일 이내에 어, 환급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삼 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사업설비를 신설, 취득, 확장 또는 증축하는 경우 조기환급 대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영세율 사업자가 일단 기본인데 어, 갑자기 신규 설비를 조금 많이 투자한 사람들, 그러면 그때는 조기환급 신청을 할 수 있게 돼요. 이해가 되셨나요? 네. 다음 중 부가세법상 재화의 공급 시기가 잘못 연결된 경우, 그러면 수출은 선적일, 무인 판매기는 뭐라 했어요? 현금을 꺼낼 때, 인치할 때, 돈을 넣을 때가 아니라 그럼 옆에서 지켜 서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이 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장기 할부 판매는 각 부문의 대가를 받기로 한 때, 장기 할부 판매, 이건 외우셔야지 돼요. 일반 기업회계 기준하고 다르니까. 기업회계 기준은 무조건 물건을 공급한 시점이에요. 판매한 시점. 근데 부가세법은 장기 할부 판매를 회수기 시점을 적용을 해줘요. 회수했을 때가 어, 매출 시점으로, 폐업 시 잔존 제한은 무조건 폐업일을 기준으로 하게 됩니다.
자, 부가가치세가 영세율과 관련, 부가가치세 영세율과 관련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영세율은 수출한 지역뿐만 아니라 국외에서 공급하는 용역에도 영세, 뭐 외국은 뭐 어쩔 수 없, 다 영세율이 적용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영세율이 적용되는 경우 항상 세금계산서 발급 의무가 면제가 되나요? 아니요. 영세율의 내국 거래를 우리가 영세라고 공급하는 거죠. 그래서 영세는 삼 번, 수출은 일 번 이렇게 했었죠, 우리가 구분을. 그래서 영세율 세금계산서를 발급해야 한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